안녕하세요. 옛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옛이야기 채널은 사연 읽어주는 남녀 채널에서 지금은 삭제되어 들을 수 없는 이십일 년도에 소개해드린 사연 중 베스트 사연만 뽑아 다시 읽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막 오십을 넘은 주부입니다. 결혼을 한 이후에 아이 둘을 낳고 평범한 주부로 살다가 청천벽력 같은 시어머니의 치매 소식을 들었습니다. 남편 형제들이 모두 어머님을 모시는 것을 꺼려하기에 제가 모시겠다고 당당하게 나섰던 게 벌써 삼 년 전 일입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전에 풍이와 누워만 계시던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삼 일 내내 많은 사람들이 장례식장을 오가는 것을 보니 그래도 생전 인품이 좋으셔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어리둥절하고 정신이 없는 와중이라 눈물도 나지 않았습니다. 장지를 한다고 삽에 흙을 퍼나를 때가 되어서야 눈물이 쏟아졌네요. 제가 제 몸 하나 가누지 못하고 비틀거릴 때 친척분들이 저를 부축하시면서 위로하는 말을 건네셨습니다. 그래도 다행이야. 주무시다 가셨잖아. 호상이야, 호상. 오래 사셨어. 막내 아들 내외가 잘 돌봐주셔서 행복하셨을 거야. 그럼 그럼 며느라가 너무 슬퍼하지 말어. 호상이니 좋은 데 가셨을 거야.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는 시어머니가 진짜 호상인 걸까? 아니, 세상에 호상이 있는 걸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르신들이 호상이라고 하신 건 물론 저를 위로하려고 하신 말씀이겠죠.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가 치매를 앓으며 고생하셨던 순간이 떠올라서 시어머니가 호상이라는 말에 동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다가 주무시는 중에 돌아가시면 호상일까요? 세상에 좋은 죽음이란 도대체 어떤 죽음일 걸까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시어머니 묘자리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사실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제 마음속에는 드디어 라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절대로 호상은 아니었지만 저는 못되게도 드디어 벗어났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이 정신 나간 며느리라고 손가락질 하셔도 할 말은 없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거짓말을 할 수는 없네요. 그렇다고 제가 몸을 가누지 못할 만큼 슬펐다는 것도 한치의 거짓이 없는 진실한 감정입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감정을 가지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처음 시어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온 날이 떠오릅니다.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스무 살 초반에 첫 남자친구였던 지금 남편을 만나 스물네 살이라는 이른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비쩍 골았다는 말이 잘 어울리는 만큼 마른 몸에 눈매도 사나워서 사람들에게 인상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어와서 그런지 어머니를 처음 뵐 때 걱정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친어머니가 어린 시절 언니와 저를 버리고 집을 나간 탓에 엄마의 사랑이라곤 잘 모르고 살았어요. 아버지는 타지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주로 집 밖에 계셨고 저보다 네 살 위인 언니가 밥 먹이고 옷 입혀 저를 키웠죠. 아버지도 원체 무뚝뚝하고 언니도 그렇다 보니 저 또한 살가운 성격은 되지 못했어요. 입에 바른 소리 하나 못하고 인사만 셀쭉하니 하고 가만히 앉아있는 제게 시어머니가 남편 몰래 제 손을 잡더군요. 제가 놀라서 시어머니를 바라보니 너무 인자한 미소와 함께 저를 따스한 눈길로 쳐다보고 계셨어요. 아직도 그 눈빛과 미소가 선명히 기억이 납니다. 시어머니는 오랫동안 교편을 잡으신 분이셨고 처음 시어머님께 결혼을 허락해달라고 인사하러 갈 때도 여전히 교직에 계셨었죠. 저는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집안에서 살갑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은 내가 남편의 부모님 눈에 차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아가, 네? 생전 거친 남정네들 손만 잡다가 이리 보드라운 손을 잡을 날이 오니 감개가 무량해. 그런 걱정이 무색하게도 시어머니는 제 손을 한참을 부드럽게 어루만져주셨습니다. 남편은 집안의 늦둥이 막내였지만 결혼을 제일 먼저 하는 것이었고 위로만 형이 둘이었기에 집안에 처음 들어오는 며느리가 바로 저였던 거죠. 이제 우리 집안에 남자 셋, 여자가 둘이니 이 시애미랑 같이 재미있게 살자, 응? 네, 어머니. 나는 우리 며느리, 며느리라고 안 부르고 소희라고 이름 부르라니 너는 그냥 엄마, 엄마 하거라. 아니, 그래도 어떻게. 나는 시어미보다는 엄마가 좋다. 아예 세성 물정 모르는 이제 막 소녀티를 벗은 나이였지만 시어머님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고 엄마 엄마 할 만큼 철이 없지는 않았어요. 그냥 잘 지내보자고 의뢰하시는 말이겠거니 생각했었죠. 그런데 결혼하고 각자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다시 시어머니 댁에 방문한 날 그렇게 하신 말씀이 진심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인사를 드리고 식사 준비를 하다가 시어머니를 부르는데 시어머니가 듣는 척도 안 하고 모르는 척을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심장이 콕콕 쑤시면서 긴장이 되고 땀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어머니하고 부르는데 시어머니가 이번엔 눈을 띄게 고개를 돌리시더라고요. 스물네 살 처녀가 상상도 못한 시집살이에 불쑥 눈물이 나는 걸 참을 수 있나요? 저는 울컥 쏟아지는 눈물에 손등으로 눈물을 찍어 발랐습니다. 아이고 소희야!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가 불쑥 소리를 지르셨고 큰 목소리에 거실에서 식탁을 나르던 남편이 쏜살같이 달려왔습니다. 남편 얼굴을 보니 눈물이 더 콸콸 쏟아지더군요. 여보, 왜 울어? 어? 아이, 엄마, 소희 왜 울어요? 아유, 나는 그냥. 엄마, 설마 얘한테 뭐라고 했어? 아니, 얘가 내가 왜 소희한테 뭐라고 그러겠냐? 그냥 얘가 엄마라고 부르라니까 자꾸 어머니 어머니 이러기에 모르는 척했더니 갑자기 아이고 아가야, 이 엄마가 미안해, 응? 시어머니 말에 눈물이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곤 저도 모르게 안도감에 웃음이 터져나와서 바보같이 웃어버렸답니다. 그 모습이 보기 싫어 한번 호통이라도 치실 법한데 시어머니는 제 웃는 모습을 보고는 아유, 엄마 애 떨어지는 줄 알았다 라고 하고 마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서 첫째 아주버님께서 오셨을 때도 상다리가 휘어지게 제가 좋아하는 것만 차리시더라고요. 제 남편이 눈치도 없이 엄마, 아이 소희가 좋아하는 것만 차렸네 하는 바람에 저와 어머니가 눈을 마주치고 머쓱하게 웃은 일도 있었습니다. 어느샌가 어색함도 사라지고 저는 자연스레 엄마라고 부르게 됐죠. 친척 어르신 중에 한 분이 하늘 같은 시어머니한테 엄마가 뭐냐고 가족 모임 중 한번 크게 혼을 낸 적이 있는데 저희 시어머니께서 큰 소리를 내시면서 왜 자기 딸에게 성질을 부리냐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딸이 엄마한테 엄마라고 부르는 게 뭐 잘못됐냐고요. 그 순간에는 시어머니를 말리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집에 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다가 울컥해 눈물도 흘렸더랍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술을 한 잔도 하지 못하시는 분이었지만 술을 즐기는 제 술상을 봐주시기도 했어요. 친구들에게 말하면 친구들은 질투 섞인 말투로 시어머니 술상 봐오게 하는 나쁜 며느리라고 장난을 치기도 했죠. 그날은 무슨 일인지 시어머니 기분이 들떠 보였습니다. 자기도 오늘은 술 한잔 해야겠다며 기세등등하게 소주잔을 한 잔 가져오셔서는 한 잔을 마시곤 벌써 조금 취하신 듯 볼이 밝게 달아오르셨죠. 소희야. 네, 내 딸. 아이, 예쁜 내 딸. 네, 엄마 딸 여기 있어요.
그런 시어머니와 함께여서인지 저도 처음보다는 곰살맞게 굴 수 있게 됐어요. 시어머니는 제 소리에 기분 좋으신 듯 웃고는 제 얼굴을 거친 손으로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렇게 만져주시는 일이 많았는데 그날은 술이 들어가셔서 그런 걸까요? 아직도 시어머니가 한 말이 가슴에 콕 박혀 있네요. 어미 사랑 못 받은 것은 평생의 한이야. 내가 그래서 네 살아온 날 듣고 마음이 아파서 이 밤잠이 오지 않더라. 그래도 내 딸, 이제라도 엄마 사랑 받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이 애미 사랑이라도 받을 수 있어서 참말 다행이야. 제가 엄마 없이 자란 서름을 절대 흠으로 보지 않으셨던 거예요. 제가 불쌍해서라던가 제가 안쓰러워서였어도 저는 그런 모습의 시어머니가 좋았습니다. 친엄마에게 받지 못했던 사랑을 시어머니께 받을 수 있어서 나는 너무 축복받은 행운아구나 라는 생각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 후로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말을 끝내지 못하고 울먹이는 언니의 말이 귀를 타고 넘어와서 바닥으로 뚝뚝 떨어지고 머릿속으로 입력이 되지 않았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도 몇 번을 혼절하고 장례식장에서도 제 노릇 하나 못하고 쓸어 죽일 수어 번, 잠시 정신이 들면 항상 문상객들을 맞이하고 상을 차리고 이곳저곳 뛰어다니는 시어머니가 보였습니다. 남들이 보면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이냐고 할 만한 일이었죠. 시어머니는 그런 시선이나 말에 신경을 쓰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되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내 딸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그럼 엄마인 내가 가만히 있습니까? 라고 하실 게 분명했으니까요. 장례식이 끝나고 언니가 시어머니께 한우를 보냈습니다. 장례식 내내 저 대신에 사돈 어른이 고생하셨다면서 꼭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달라고 하더군요. 한우를 가져다 드리니 시어머니는 마침 잘 됐다며 제 피골이 상접했으니 한우 좀 먹여야겠다는 겁니다. 엄마, 이거 언니가 엄마 주라고 한 거예요. 저 진짜 괜찮으니까 엄마 드세요. 소인이가 먹는 게 엄마랑 먹는 거랑 똑같아. 어여 앉아. 저런 고집을 부리는 시어머니를 저는 절대 꺾을 수 없었죠. 시어머니가 구워주시는 소고기를 든든히 먹어서였을까요? 저는 몇 달 뒤에 임신을 했고 시어머니께서는 너무 기뻐하시며 친정 아버지가 주신 선물일 것 같다며 아버지를 모신 납골당에 한번 인사를 하러 다녀오시기도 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지금 큰 애는 대학교에 막 입학했고 작은 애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네요.
시어머니 손을 많이 타서 그런지 아이들이 저보다 할머니를 더 좋아한답니다. 삼 년 전 처음 할머니가 치매에 걸렸다는 걸 알았을 때 저보다 더 많이 운 것도 녀석들일 정도였으니까요. 앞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삼 년 전에 시어머니께서는 눈에 띄게 몸이 안 좋아지셨어요. 시아버지가 먼저 돌아가시고 난 후에 급격히 건강이 나빠졌거든요. 그러다가 이 년쯤 지난 후에는 화가 많아지셨고 제게 소희야 라는 말 대신 며느라가라는 말을 더 많이 쓰기 시작했어요. 때로는 저를 아예 못 알아보시는 것처럼 남 대하듯 대하기도 하셨죠. 요실금처럼 소변을 속옷에 지리기도 하셨고 가끔은 화장실에 들어가지 못하신 채로 방바닥이나 옷에 소변을 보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상태가 심각해졌다고 생각해 병원에 모시고 가니 치매 초기에 점점 더 악화될 것이라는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의 큰형은 미국에 거주 중이었고 둘째 형은 시어머니를 모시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남편도 고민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저는 당연히 시어머니를 제가 모셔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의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시어머니의 치매 증상이 그리 심하지 않았어요. 중간중간 제정신이 돌아오기도 했고 말짱하게 요리를 하시거나 청소를 하시는 경우도 있었어요. 거동이 불편하기는 했어도 아예 못하시지는 않았기에 혼자서 화장실을 가시는 일도 있었습니다. 물론 소변을 지리거나 화장실이 아닌 곳에 용변을 보시기도 해 기저귀를 채우긴 했지만요. 그러다 일 년쯤 지난 후부터 시어머니의 증상은 굉장히 심해졌어요. 제일 문제였던 건 바로 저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과거에 저를 딸처럼 대해주셨던 다정하고 인자했던 모습만을 기억하고 있어서일까요? 시어머니가 제게 하는 모든 행동들이 가시가 되어 날아와 박혔습니다. 때로는 저를 강하게 밀치거나 손찌검을 하기도 하셨어요. 네가 좀 배웠다고 이 시어머니가 시어머니 같지가 않냐? 도대체 나를 얼마나 우습게 알면 혼수로 콩베개를 해와. 어디 가난하고 짝이 없는 년을 집안에 들여서는 여자를 잘못 들이면 집 대들보가 무너진다더니 딱 그 짝일세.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는 제가 알던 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가 하지 않은 일을 질책하기 일쑤였고 제가 만든 요리는 입에 하나도 맞지 않는다며 곧장 싱크대에 버리기도 했습니다. 치매에 걸리면 벽에 똥칠도 한다던데 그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 남편에게 말한 날, 밤에 바로 벽에 똥칠을 하셨던 것은 우연일 리는 없었기에 벽을 물걸레로 닦으면서 푹푹 나오는 한숨을 막을 수가 없더군요. 그날 밤 남편에게 지금까지 못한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어머니가 나한테 시집살이를 하고 싶었던 거 아닐까?
그게 무슨 소리야. 치매 걸리신 후에 유독 시집살이가 심하게 시키는 시어머니가 됐잖아. 지금까지 내 앞에서는 다정하게 굴고 엄마라고 부르라고 하면서 사실은 이렇게 시집살이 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으셨던 건 아닌가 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그래. 어머니하고 지낸 세월이 얼만데 당신이 그런 소리를 해. 나도 당연히 엄마가 그럴 뿐이 아니라는 건 알지. 당신 이렇게 생각하는 거 나중에 죄스러울 거야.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 당연히 알지. 아는데 치매에 걸리셔서 그러는 거야. 알아, 안다고. 그렇게 힘들면 요양원에 모셔. 생각해보고. 치매에 걸린 시어머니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어머니를 모시면서 평소에 다정했던 시어머니의 얼굴에서 표독한 말이 쏟아지는 걸 참고 견디는 게 쉬운 일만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요양원에 모시자는 말에 생각해 보겠다고는 했지만 사실 저는 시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시고 싶지는 않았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끝까지 집에서 모시고 싶었습니다. 그게 욕심이었을까요? 어머니는 시간이 갈수록 증세가 더욱 심각해졌어요. 새벽에 화장실에 가려고 깬 김에 시어머니를 뵈러 방문을 열었는데 텅 빈 방에 곱게 이불까지 개어져 있더군요. 바깥은 만물이 잠든 새벽, 남편을 급하게 깨워서 잠옷바람으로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혹시 올지 모르는 전화를 기다리면서 핸드폰을 손에 꽉 쥐고 한강 다리를 힘들 줄도 모르고 뛰어서 건넜죠. 아직 새벽 바람은 차가운데 혹시 어디 다치신 건 아닐까, 밤이라 차들이 더 세게 달리는데 시어머니가 무사하실까 생각했죠. 그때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시어머니 손목에 찬 치매 팔찌를 보시고 경찰서에서 온 전화였죠. 어느새 너덜너덜해진 신발을 손에 들고 맨발로 경찰서에 도착하니 시어머니가 꼿꼿한 자세로 의자에 앉아 계시더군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시어머니께 가까이 다가가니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나며 제 뺨을 강하게 내리치셨습니다. 아이고 어머니 괜찮으세요? 할머니, 며느리예요 며느님. 나는 이런 몰삭식한 며느리 없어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어머니가 치매셔서, 치매가 있으셔서. 제 연락을 받은 남편이 뒤이어 경찰서로 들어왔어요. 그러자 시어머니가 버선발로 남편에게 뛰어가시더라고요. 아이고, 우리 아들 왔어. 어머니, 대체 어디서 이렇게... 여보, 괜찮아?
그제야 맨발에 닿는 바닥의 차가움이 느껴졌어요. 버리려고 내놨던 신발을 밑창이 떨어진 줄도 모르고 신고 나갔던 것이었죠. 간신히 붙어있던 밑창이 어느새 떨어져 나가 맨발이 바닥에 닿아 있었습니다. 세상사 모든 게 다 허무해지더군요. 시어머니의 마음을 다 엿본 것 같은 기분이었죠. 얼굴은 화끈거리고 경찰관들의 동정 어린 눈빛에 몸이 불타는 것처럼 뜨거워졌어요. 남편은 뭔가 심각한 일이 터졌다는 걸 인식했지만 제게 다가와서 무슨 일이냐고 재차 물었지만 목구멍을 모로 막은 것처럼 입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날 쫓아낸 저 쓸모없는 며느리 년은 두고 얼른 집으로 가자꾸나. 남편의 팔을 시어머니가 잡아끌고 저는 먼저 가라며 겨우 손짓을 했어요. 남편이 같이 가자고 계속 말했지만 어머니 등살에 택시비 이만 원을 제게 쥐어주고는 시어머니와 함께 경찰서를 나섰습니다. 경찰관들이 물을 떠다 주고는 의자에 저를 앉히고 나서야 눈물이 쏟아져 시어머니가 치매에 걸린 후 처음으로 펑펑 울었습니다. 마흔이 훌쩍 넘은 아줌마가 맨발로 아이처럼 엉엉 우는 꼴이 퍽이나 우스웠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렇게 울고 나니 조금 시원해진 듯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이만 원으로 택시를 타고 가겠다는 걸 한 경찰관이 태워다 주겠다면서 저를 굳이 경찰차에 태웠습니다. 아주머니, 저희 어머니도 치매셨어요. 힘드셨겠네요. 그때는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돌아가시고 나니 힘들었어도 조금 더 같이 사셨으면 좋았을 걸 하기도 해요. 그런가요? 그렇게 되나요? 저희 어머니께서는 저를 저희 아버지라고 생각하셨어요. 매일같이 아버지에게 하듯이 잔소리도 하시고 소리도 지르셨어요. 가끔은 당신 때문에 자신의 인생이 망가졌다면서 때리기도 하셨죠. 노인네가 어찌나 힘도 센지 여전히 팔목에 그 상처가 있어요. 저는 뭐라고 대답하지 못하고 그냥 고개만 끄덕였답니다. 경찰관이 이 이야기를 왜 꺼내는지 알 수 없었어요. 단지 위로일까? 아니면 동정일까? 저보다 한참 나이가 있어 보이는 경찰관은 치매에 걸리기 전 시어머니처럼 인자한 얼굴이었습니다. 아주머니 시어머니께서도 저희 어머니처럼 착각하고 계실 거예요. 저를 저희 아버지라고 착각하셨던 저희 어머니처럼요. 경찰관께서 해주신 위로가 제게 힘이 됐으면 좋았겠지만 이미 상처를 받아서 마음이 피폐해진 제게는 그저 나 말고도 고생하는 사람 많다 정도의 위로밖에 되지 못했죠. 그래도 그 뒤로는 남편이 간병인을 구했고 밤 시간 이후에는 시어머니께 시달릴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밤에도 시어머니가 다시 가출하실 수 없도록 방문이 열리면 제 핸드폰으로 사이렌이 울리도록 설정을 해놨죠. 몇 번을 그 사이렌 소리에 일어나야 했고 그때마다 시어머니는 제가 자신을 감금한다고 소리를 지르시곤 했습니다.
밑에 층과 위에 층에서 층간소음 민원을 수시로 넣었고 결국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편의 할머니가 사시던 주택집으로 시어머니와 저만 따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 때문에 기존의 저희 집에서 계속 사는 걸로 합의를 봤죠. 그리 멀지 않은 거리였지만 이사를 하던 날 참으로 우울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왜 계속 나서서 시어머니를 모시냐며 뭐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시어머니가 가끔씩 제 정신으로 돌아오실 때 제게 보여주셨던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전복죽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고등학교 때 너무 아파 밤새 끙끙 앓던 시절에 아버지가 끓여주셨던 전복죽. 그 이후로 저는 아플 때도 전복죽, 우울할 때도 전복죽, 기쁠 때도 전복죽을 끓여 먹곤 했답니다. 시어머니께서도 그 이야기를 들으시곤 저 온다고 하면 싱싱한 완도 전복으로 전복죽을 끓여주시곤 했어요. 시어머니는 아주 가끔 제정신을 차리곤 했습니다. 그때마다 평소의 시어머니처럼 눈에 총기가 가득했죠. 그리고는 제게 항상 사다 놓는 전복을 깨끗이 손질해 전복죽을 끓여주셨어요. 그때마다 저는 그래, 어머니가 치매 걸리셔서 그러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어머니가 정성으로 끓인 전복죽을 겨우 비워냈습니다. 잠시 정신이 드셨을 때 다른 것은 다 제쳐두고 저에게 보여주시는 그 사랑에 힘들고 지쳐서 모든 걸 다 놔버리고 싶은 순간이 와도 끝내는 아무것도 놓지 못하고 다시 하루를 버텨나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집으로 이사오고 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는 풍으로 쓰러지셨습니다. 의사소통도 제대로 되지 않고 몸을 가누시지도 못하게 되고 난 후에 저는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누워 계시는 시어머니를 돌본 지 꼬박 일 년이 됐을 때 시어머니께서 주무시다가 조용히 영면에 드셨습니다. 처음 돌아가신 시어머니를 발견했을 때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가만히 눈을 감았습니다. 다정했던 시어머니의 모습이 스치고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얼굴이 참 예쁘다며 거친 손으로 제 볼을 부드럽게 쓰다듬던 모습도 스쳤습니다. 어쩐지 저를 질책했던 모습은 머릿속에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더군요. 그때의 감정은 아직도 말로 제대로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장례가 끝나고 주택집을 다 정리한 후에 아파트로 돌아와 시어머니가 쓰시던 방을 깨끗이 치웠습니다. 시어머니가 쓰셨던 이불과 베갯잎을 태우려고 정리를 하던 중 웬 종이가 바닥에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무슨 종이가 여기 있나 싶어 보니 그건 다름 아닌 시어머니가 제게 쓴 편지였죠.
소희야, 사랑하는 내 딸 소희야. 엄마가 몸과 정신이 아파 내 딸을 고생시키고 있구나. 정신이 드는 시간이 길지 않으니 이 편지를 완성할 수 있을지도 잘 모르겠구나. 그래도 너에게 해야 할 말이 있어 이렇게 글을 적는다. 소희야, 내 딸아, 이 엄마는 너를 처음 본 날을 기억한단다. 입을 내밀고는 어색해서 눈동자를 또르르 굴리던 네가 나는 어찌나 귀엽고 예쁘던지 이 당장이라도 내 딸을 삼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불쑥 손을 잡아버렸단다. 재혁이랑 결혼하지 않겠다고 할까봐 매일 밤 얼마나 들들 볶았는지 몰라. 소희한테 잘해라. 소희만한 애가 어디 있느냐. 소희랑 결혼해도 소희를 공주처럼 모셔라. 이 그런데 재혁이 놈이 원체 무뚝뚝하니 나라도 너를 공주처럼 모셔야겠다고 생각했지. 그런데 내가 치매라는 몹쓸 병에 걸려서 너를 공주처럼 모시기커녕 너에게 몹쓸 짓을 하고 있구나. 이 엄마가 처음 시집을 온 날이 아직도 선명히 떠오르는구나. 시어머니는 내가 영 탐탁치 않았을 게야. 나는 배운다고 배워 교편을 잡고 있었고 내 남편 될 양반은 이곳저곳 부르는 곳이면 가는 노가다꾼이었으니 말이야. 제 남편을 무시하고 시어머니를 무시한다고 여기셨어. 하루가 멀다 하고 구박하신 게 일이셨던 분이었지. 아들을 셋이나 낳았는데도 쌀밥 한 톨 얻어먹지 못했으니까. 네 시아버지보다 돈을 내가 더 벌어왔지만 이 시어머니는 그것조차도 탐탁치 않게 여기셨고 내가 맛있는 양과자라도 사서 집에 올리치면 사치 부린다면서 부지깽이로 나를 때리시곤 하셨단다. 나는 내가 새아가를 들이거든 절대로 그러지 않아야겠다고 다짐했지. 그리고 너를 처음 본 순간, 아, 내가 그리도 낳고 싶었던 내 딸이구나. 아, 내가 그리도 사랑해주고 싶었던 내 며느리구나. 그렇게 소중했던 너에게 이 엄마라는 작자가 결국엔 나의 시어머니랑 똑같은 짓을 하고 있으니 이 어미의 마음이 겨울바람 앞에 나부끼는 풍등 같구나. 소희야, 나는 네가 건강하기만을 바란다. 무릎이 시리면 쉬었다 가고 갈증이 나면 목을 축이거라. 바람이 불면 벽 뒤에 숨고 햇빛이 강하면 그늘에서 더위를 식히거라. 마음이 아프거든 뒤돌아보고 한없이 기쁘거든 마음껏 누리거라. 어느 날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네가 이 애미 있는 곳으로 오거든 마음껏 쉬었느냐, 마음껏 놀았느냐, 마음껏 살았느냐 묻겠으니 그랬노라 대답해주러 오거라.
오래오래 있다 오거라. 그리고 다음에는 내 딸로 태어나거라. 한 번 더 하면 잘할 수 있을 테니 그때는 우리 모녀 하자꾸나. 각기 다른 펜으로 삐뚤빼뚤하게 적힌 편지, 며칠에 걸려서 썼는지 아니면 몇 달에 걸쳐서 썼는지 눈물이 앞을 가리고 숨이 쉬어지지가 않아 한참을 쉬다 다시 읽기를 반복해 몇 시간 만에 편지를 다 읽었습니다. 빨리 어머니의 물건을 다 태워버려야지. 드디어 이 지옥 같은 시간이 끝이 났구나. 잠깐이라도 그런 생각을 한 제가 혐오스러웠습니다. 시어머니의 향기가 아직 진하게 밴 이불과 베갯잎에 코를 파묻었습니다. 삼키지 못한 울음이 이곳 저곳으로 토해지듯이 쏟아졌습니다. 오십 살이 지천명이라고 한답니다. 하늘과 땅의 뜻을 안다는 나이라는데 저는 하늘과 땅의 뜻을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시어머니와 저를 이어준 하늘의 뜻도, 시어머니를 제게서 가져간 땅의 뜻도 지천명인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옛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